한영애 감독이 발견한 그녀의 두 얼굴.
제가 지금까지는 해보지 않았던 전혀 다른 새로운 캐릭터였기 때문에
섬세한 여인의 향기도 마라맛 독한 카리스마도 모두 다 그녀, 한효주다.
네가 어떤 모습이어도 난 널 사랑할 수 있어. 너의 껍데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.
그쵸. 음.
아름다운 외면에 도전하는 내면을 가진 배우, 늘 낯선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는 한효주 씨를 스타 인생작에서 만납니다. 이천십팔 년 개봉한 영화 독전의 시리즈, 용산역에서 벌인 지독한 혈투 이후 여전히 이 선생을 쫓는 형사와 저마다 욕망을 가진 사람들의 독한 전쟁을 그린 범죄 액션 독전 투.
오늘 이후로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은 단 한 명만 남는 겁니다. 팀장님은 하고 싶은 걸 다 이루고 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?
告诉他们，是我们的下场是什么。
내 누군지 알아요.
한효주 씨는 이 선생의 최측근이자 비즈니스의 걸림돌이 되는 자들을 가차없이 처단하는 무자비한 큰 칼이 됐죠.
제가 지금까지는 해보지 않았던 전혀 다른 새로운 캐릭터였기 때문에 배우로서는 좀 도전하는 마음으로 네, 출연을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.
평소 청순함과 단아함의 대명사로 불린 부드러운 얼굴을 과감히 지운 모습, 신드롬을 일으킨 무빙의 봉석이 엄마였던 그녀가 보여준 신세계.
예고편이 뜨고 댓글이 달린 걸 보는, 보내줬어요. 친구들이. 너무 재밌더라고요. 봉석이 엄마 타락했네. 봉석이 사춘기 시계 왔네. <laughs>
봉석이는 지금 자지러졌어요.
나는 날고 싶단 말이야, 엄마!
보시는 분들이 좀 놀라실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래서 좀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좀 신선하지 않을까?
빌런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큰 변신이었죠.
사실 독전원에서 그 김주혁 선배님과 또 서현 언니가 너무 강렬한 캐릭터를 연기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몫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.
거친 피부와 부스스한 헤어스타일, 틀니, 상처와 근육뿐인 마른 몸까지 역대급 비주얼 변신.
복근도 도드라지게 <laughs> 보여야 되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참 처절하게 살아왔구나라는 게 사실은 근육도 근육인데 이 몸에 상처가 굉장히 많아요.
음, 외형적으로, 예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몸을 만드는 게 좀 힘들었어요.
귀찮게 한 놈들은
강도 높은 운동은 물론 삼 일 동안 물도 마시지 않고 노력에 노력을 기울였습니다.
숨통을 끊어줄 거니까.
진짜 독하게 만들었어요. 좀 런닝머신을 하면서 눈물이 이렇게 흐르더라고요. <laughs> 와, 언제까지, 아, 일주일 남았으니까 화이팅 막 이러면서 <laughs> 하긴 했는데요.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되게 도전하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
중국에서 파견된 설정이기에 중국어 연기까지 소화해야 했는데요.
중국어 대사가 생각보다 꽤 많았어요. 그래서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일주일에 한 세 번씩 수업을 하면서 음악을 외우듯이 대사를 제가 중국어를 하지는 못하니까 그냥 그 대사 하나하나를 이제 하나씩 외웠던 것 같아요. 오전 오후에는 운동을 하고 밤에는 혼자 한강을 걸으면서 계속 중국어만, 그래서 좀 사람들이 이상하게 봤을 수도 있어요. 계속. <laughs>
스치는 장면에서도 낯선 아우라를 발산하며 잊히지 않는 잔상을 남긴 한효주 씨. 단언컨대 그녀의 필모그래피를 통틀어 가장 강렬한 변신이었죠.
告诉他们 时候我们的下场是什么。
한효주 씨가 초대한 또 다른 신세계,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바뀌는 남자와 그를 사랑하게 된 여자의 아주 특별한 판타지 로맨스, 뷰티 인사이드입니다.
그 사실 오늘 엄청 연습하고 왔거든요. 그쪽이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.
왜 꼭 오늘이에요? 그러니까 내가 좋은 거죠?
이수야.
반말 하지 말아줄래?
많이 안 늦었지?
응.
그녀는 한 명이 아닌 수십 명의 주인공과 사랑에 빠지는 신선한 로맨스의 주인공, 이수가 됐는데요.
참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사람을 다 마음에 품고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넓은 여자가 아니었나.
나이든 우진, 여자 우진, 외국인 우진, 잘생긴 우진, 꼬마 우진까지 일 대 이십삼의 로맨스를 펼친 한효주 씨.
많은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아, 쉬운 일이 아니구나.
찍다 보니
아무리 연기가 직업이라고 하지만 쉽지 않았을 감정 연기.
아무래도 이게 다 한 사람이라고 받아들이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하루는 이 사람이었다가 이 사람이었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었다가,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보이는 모습이 다른데 이 사람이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게 바, 그걸 받아들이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자, 이렇게 받아들이고 나니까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.
그럼에도 어떤 누구와도 자연스러운 연인의 모습을 선보여 케미의 여신에 등극하죠.
모든 우진이 기억에 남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
네, 일단 그렇게 얘기해 주셨고, 예.
우에노 주리 씨가 <laughs>
외국인으로 가는군요. 와, 잘한다. 우에노 주리가 기억에 난다.
쉽게 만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천우희 씨도 기억에 많이 남고요.
예, 합니다. 천우희 씨, 박신혜 씨는 어떻습니까?
박신혜 씨도 기억에 남는 것 같고 고아성 씨도.
예, 예. 고아성 씨도 <laughs> 기억에 나고.
로맨스 역사상 가장 많은 상대 배우와 호흡하며 신세계를 보여준 한효주 씨는 청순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호평을 받습니다.
이 영화를 찍기 전에는 사랑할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. 일반적이지 않잖아요.
어떻게 보면 무섭기도 하고, 근데 이 영화를 찍고 나서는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사랑할 수 있을 것 같다고. 실제로 보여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있는 모습을 발견하는 눈이 어, 더 값지고 소중한 것 같아요.
한층 깊어진 감성 연기로 외모보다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중요하다는 평범하지만 따뜻한 로맨스를 완성해낸 그녀.
같이 공유하는 이 시간들, 그리고 뭔가 이야기할 수 있는, 나눌 수 있는 마음의 교감이 중요한 거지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을.
그쵸.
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낌없이 자신의 숨겨둔 면을 보여주기에 아무것도 짐작할 수 없기에 그녀의 변신이 더욱 기대됩니다.